Thank you. 깨지네. 어디야?
여기서 구멍 뚫고 주시면
먼저 가봐.
응.
뭐 출발한 거야?
여기는 비가 계속 와. 비가 계속 와. 필요가 없겠어. 우산, 양산, 선크림 다 발라도 될 것 같아.
를 갖고 오시고 또는 핸드폰이 이거 화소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가면서도 여러분들끼리나 때로는 우리 같은 일행들끼리 이렇게 사진을 촬영을 해드리는데 오늘 그런 기념 촬영과 함께 까만 옷 입은 사람이 우리 전용 배에 타서 사진을 찍어줄 찍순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이 정도 한국말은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찍거나 이래가지고 역광에서 안 나오는 거 아니면 동굴 속 같은데 이런데 안 나오는 그 사진 viewpoint. 제가 이렇게 보니까 우리가 한번 다니면 적게 좀 괜찮은 장소 포인트마다만 찍으면 한 5장 정도, 좀 많이 찍으시는 분이 한 10장 정도 이 정도 되는데 이 사진을 찍고 나면 나중에 1달러 정도 판매를 해요. 1,000원 정도에. 근데 문제는 우리가 사진을 찍고 나서 마음에 안 들면 안 사셔도 상관.
아빠 사진 찍어.
그거 아니었을 거야?
밑에 조그마한 동굴들이 다 많아. 그죠? 그러게. 이 돌들이 그거 석회 동굴이다.
하기야. 이렇게 해서 나가는 상품이요. 우리 한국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이거 크루즈배구나. 좀 가격이 몇개 안 되고 있잖아요. 한국도
요거가 엄청 얇다.
진짜 오래간만에 한겸이 노래 참 안 했게.
한 개만 내가 적어놔할까?
그래야 될 것 같아. 한겸이 공부하기 싫은데.
공부 못하면 학교 안 가고 저거 해야지.
노 젓는 거 좀 시키면 좋겠다. 어? 그러니까. 여기 애들은 공부하고 싶어도 저렇게 돈 벌러 나오는데 한겸이 좀 시켜봐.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아무나 해.
아니야, 여기는 돈 벌러 나오는 하는 거야. 엄마가 이거 배 하나 사줄게.
<laughs>
배 하나 사준다, 안녕아.
이 배 하나 사줄게.
두 개 다 줄게, 두 개. 한 개만 뒤로 봐. 하나, 둘, 셋.
들어봐. 이 배에서 <laughs> 꼭 이래야 되는데 기념사진 촬영해놔야지.
됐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놀면서 찍는 사진은 처음인데.
엄마도. 하나, 둘, 셋.
<laughs> 응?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거야. 이 배를 놀면서.
돌리면서 아빠도.
응?
이거 눌러.
왜 입에 놀면서 찍어?
어?
뭔 얘기지? 놀면서 찍잖아.
아니, 앞으로는 돈 벌면서 찍어. 이거 누르는 거 맞지?
응.
그러네, 안녕아.
앞으로는 돈 벌어야 되니까 이 배 타면 놀면서 찍는 사진은 처음. 앉으세요. 사진 찍게 기념 촬영합시다. 저쪽으로 앉으래.
저쪽으로 앉아라, 뒤로.
자, 기운대, 아빠.
응.
나 이거 두 번 쓸 이렇게. 베트남 모자.
<laughs> 귀여워, 어떡해. 방금 표정 한 번 더 지어봐. 맺히는 모자.
베트남,
완전 귀여워.
베트남,
오늘 유야가 눈망울이 땡글땡글했어.
언제?
아니, 한겸이 아까 전에 배에서 항상 눈이 이랬잖아. 그런데 아까 베트남 모자 할 때 눈망울 땡글땡글해서 베트남 모자.
뭐, 베트남 뭐.
이거 아주머니.
엄마만 진통을 맞았어. 한겸이 모자 썼잖아.
그러네. 잘 안 맞는 대로 딱 해주시네.
아빠만? <laughs> 이렇게? 근데 엄마는 수영을 못해. 입고 있을 거야. 야, 그렇게 니가 이렇게 흔들면 그 노젓는 사람이 힘들어.
이러면 돼.
쿵쿵대기 때문에 이렇게. 이거 배가 막 흔들리잖아.
나중에 노조일 때 알게 돼. 아, 내가 왜 그랬지?
<laughs> 그때 진상 손님은 이런 사람이었구나. <laughs> 이러면 느끼지 않았냐. 가이드한테 자세히 물어봐. 노젓는 일 하려면 어떻게 하나, 아빠.
아니, 자꾸 그걸 그대
뭐라고?
조주 아닌데?
응. 자, 조심해서 내려, 아빠. 내려.
Thank you. 응. 예.
Anh ơi, lẩu mấy? À có rồi.
더 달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 자기네 사는 집을 얘기하는 게. 그지?
응?
자기네 사는 집을 얘기하는 게 팁을 더 달라고 얘기하는 것 같다고.
아니야. 내가 알기로 저 사람들 잘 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잘 산다고 알고 있는데. 학교도 공부도
할게. 아빠 주고 간다고.
아니지 않아요?
생겼다.
전화가 안 잡혀.
뭐가 안 잡혀?
화장실 있어, 화장실.
전화가 아예
배 양쪽에 있어요, 화장실.
바다 가용지라서 그게 없나 봐.
통신비가.
통신비가 아예 없나 봐.
자, 지금 우리 요 입구에 들렸던 조 물이 많아서 빗물에 의해서 저 부분은 녹아 내려가지고 저런 형상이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네, 저 부분 아주 특색입니까? 이 하롱베이에서 아주 특색입니다. 자, 우리는 여기에서 가족 단위들로 해가지고 저 근처에 가면 우리가 사진을 찍을 거고요.
부러졌네, 나무.
야, 그러지 마라. 아주 상황한다. 가서 거기서 회를 쫙 주면 머리하고 뼈 부분, 지느러미 이런 것만 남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물고기가 저 섬이 그렇게 변합니다. 그래서 우리 부부끼리 오지 않으신 분들은 그 뒷면을 향해서 그렇게 해가지고 사진을 한번 찍으면 제 말씀대로 지금 방향 오른쪽 방향으로 되어져 있는 부분이 이게 배를 쫙 이렇게 한 바퀴 돌면은 반대 방향이니까 왼쪽 방향이죠. 이 왼쪽 방향 물고기의 입 모양과 눈 모양과 그다음에 얼굴, 그다음에 뼈 모양 이런 모습들이 나오는데 아주 신기하게 그렇게 변하니까 그런 모습과 함께 여기서 우리 저 칙순이하고 같이 기념사진 이렇게 한 장. 칙순이 맞잖아, 그죠? 칙새? 남자는 칙새고 여자는 칙순이야. 아니 또 다른 말로 여자 사진사라고 그럴까요? 아, 우리 저 그래 알았어. 너 작가이라. 자, 우리 여자 작가분이 작가님이. 아, 그런가요? 자, 우리 작가님 이렇게 사진 한 장 찍어주세요.
네.
자, 그래서 여기서 조금 가면 지금 자 보세요. 어떻게 코가 이렇게 다는 뽀뽀하는 모습처럼 보입니까? 그래서 저쪽에 가면 많은 배들과 함께 사진을 찍을 테니까 자, 이쪽에서 우리 일단은 먼저 부부끼리 오신 분들 자, 사진 지금 찍어?
네, 잠깐만.
네. 자, 그래서 여기는 지금 이쪽에서 찍은 사진을 우리 기념사진을 들 테니까 먼저 자기 가족끼리 오신 팀들부터 이렇게 해서 여기서 찍습니다. 자, 우리 그럼 이쪽까지 먼저 찍을까? 둘이 왔어요?
뽀뽀한다, 그냥 뽀뽀한다. 뽀뽀한다, 뽀뽀한다, 뽀뽀했다. 뽀뽀했다. 뽀뽀했지? 어디 봐. 어? 여기 뽀뽀했잖아. 가운데 붙었잖아. 저거? 어. 뽀뽀했지?
아, 이게 앞이야. 여기가 앞이야.